오늘은 토스트 굽는 영상입니다. 아직 제대로 된 공개를 한 적은 없었습니다만 오늘 유튜브에 최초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빵을 구우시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뭘 것 같나요? 정답은 불 온도입니다. 가스불로 하시면 온도가 보통 많이 높죠. 그래서 중불보다 조금 낮은 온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150도 정도로 하고 있어요. 160도, 170도 다 괜찮은데 그래도 빵이 탈 수도 있고, 제가 혼자 가게를 하다 보니까 빵을 구우면서 다른 행동들도 해야 되거든요. 샐러드를 만들다든지 커피를 만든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빵이 안 타고 적당한 온도인 150도를 저는 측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하는 곳인데요. 이쪽은 전기 그리들입니다. 가스불로 하면 맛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바람 때문에 맛이란다. 조리할 때 조리 시간이 항상 다릅니다. 불이 꺼질 수도 있고, 특히나 선풍기 같은 거 틀면은 바람이 보통 약해지죠. 그래서 초보자도 굽기 쉽게 전기 그리들을 사용하는 편이고요. 괜찮아요. 이게 판도 크다 보니까 한 번에 빵이 25쪽은 올라갑니다. 그럼 대량 주문할 때도 충분히 쳐낼 수가 있죠. 그리고 빵을 이렇게 저희가 포를 뜨는 영상을 제가 올렸었는데, 이렇게 지금 두 장입니다. 두 장인데 반을 쪼개서 총 4쪽이 됐죠. 이렇게 준비하시고, 마가린은 이쪽에 칼로 깔끔하게 커팅을 해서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마가린도 관리를 잘해야 청결하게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제 빵 크기만큼 이렇게 칠해주시고, 또 빵 크기만큼 칠해주시고, 마가린을 너무 눌러버리시면 이게 마가린 짜죠. 그래서 이것도 간이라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적당한 게 제일 좋습니다. 너무 많이 짜시면 느끼할 수도 있어요. 오늘 아까 카메라를 만졌기 때문에 손을 더 닦고요.
이렇게 했으면 마가린 칠한 면 밑에 바로 자기 세트인 빵을 이렇게 놔요. 그 다음에 빵에서 빵만큼 이렇게 마가린 칠하고, 마가린 없으시면 식용유나 올리브유 다 괜찮습니다. 올리브유는 아시죠? 140도 미만 조리 권장하시는 분. 지단은 본인 넣고 싶은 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계란에 양배추, 그 다음에 햄은 보시나요? 돈육 좀 많이 들은 햄 있죠? 90% 이상 들은 햄. 그런 게 맛있어요. 그런 거 넣으시고, 파랑, 그다음에 당근 그렇게 넣고 있거든요. 누가 양파 넣어 달라고 하던데 양파를 넣으시잖아요. 그러면 지단이 달아요. 근데 맛있게 단 게 아니고 식감도 이상합니다. 그래서 양파는 개인적으로 비추천합니다. 완전 길거리 토스트예요. 바닷가에서 먹는 토스트랑 비슷하죠. 그 다음에 이 헤라를 이렇게 들고 계란이 붙자마자 조금 익었죠. 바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시면서 1분 정도 있으면 보통 밑에는 얼추 익을 거예요. 그래서 잘립니다. 덜 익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재단을 하면은 계란이 안 잘리겠죠. 그리고 위에는 지금 반숙인 상태입니다. 요거를 빵을 이렇게 들고 오셔서 이렇게 착착. 이 정도면 색깔도 예쁘게 났죠. 판매하기에는 딱 좋은 색깔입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는 패티로 또 들어가거든요. 뒤집어서 익혀주시고, 벌써 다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분 정도 있다가 소스 뿌리면 끝입니다. 그래서 이 동안에 할 게 없을 때 포장이라든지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치즈를 넣으실 거면 치즈를 넣으셔도 되고. 오늘은 기본 구구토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저번에 이제 만들어 두었던 컬프 용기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식품용 깔지예요. 이런 크기가 사실 없거든요. 그런데 피자 깔지 제일 작은 거를 가위로 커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얼추 시간 됐죠. 그러면 벌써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기본가는 설탕 케첩입니다.
설탕 여기 있죠. 그다음에 뚜껑을 여시고, 이 그람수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이시나요? 기호에 따라서 더 뿌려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케첩 딱 요 정도입니다. 너무 많이 뿌리면 또 짜워요. 그래서 한 정도. 처음 할 때는 한 16g 정도 뿌렸었는데 지금은 조금 더 줄었거든요. 짜다는 의견이 있어서. 근데 요렇게 하고 나서 제가 한 2년 정도 이대로 계속 팔았는데 아직 별 소리가 없다 보니까 그냥 이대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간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사이로 계란, 그 다음에 머스타드. 이게 저만의 맛은 아니고 사실은 이게 옛날에 이삭 토스트 하시던 대표님도 요 맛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국구로 다 쓰는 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가 있고요. 자르는 걸 설명 안 드렸는데 이렇게 헤라 끝부분부터 이렇게 들어갑니다. 저희가 아까 덜 익은 계란면을 빵에 붙이는 작업을 했어요. 그걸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작업을 안 했으면 빵이 사방으로 날아다녔을 거예요. 다음에 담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대야 됩니다. 요렇게 해서 작업해 볼게요. 저희가 열심히 잘랐죠. 그래서 이게 보이는 면을 손님분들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담아내 놓는 편입니다. 벌써 끝이 났어요. 이렇게. 그리고 파슬리랑 위에 깃발을 올릴 건데요. 이렇게 파슬리를 조금 뿌려주시고 이렇게 작업해 놓은 이쑤시개 깃발을 꽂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요렇게 깃발을 꽂아야 요렇게 흔들려도 형태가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되겠습니다. 지금 한번 들었는데 상태 한번 볼까요? 무사하죠. 그래서 여기 꼭 필요합니다.